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지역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어울림마당 청소년 가족음악회가 주말에 열렸습니다. 청소년과 주민 등이 참석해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면암 최익현 선생의 가을 추모 제향이 모덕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이날 제향에는 모덕회 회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먹거리 계획 지역활동과 양성교육이 최근 남양면에서 실시됐습니다. 청양형 먹거리 정책 강의와 토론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이 공직자를 대상으로 청렴왕을 뽑는 퀴즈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백이십 명의 공직자들이 대회에 참석해 열띤 경쟁을 벌였습니다. 지난 주말 청양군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어울림마당이 열렸습니다. 밴드 공연과 체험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는데요. 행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지난달 조성된 청양군 청소년 문화의 집 야외활동 공간입니다. 청소년들의 건강과 여가활동을 위한 곳으로 구백 제곱미터의 인조잔디가 조성돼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이곳에서 청양군 청소년 어울림마당 청소년 가족음악회가 열렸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청소년들과 가족, 주민들은 모처럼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체험활동과 레크레이션, 보물찾기 등 소풍을 나온 것 같아 너무 즐겁습니다. 특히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더욱 뜻깊습니다. 앞으로 우리 청양군 청소년들이 여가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와 프로그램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 열린 청양군 청소년 어울림마당에선 가족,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는 체험활동과 가을 소풍, 레크레이션 그리고 밴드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청양군은 지역 청소년의 창의적 발달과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해 청소년을 위한 문화축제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가장 요구되는 핵심 역량 중에 하나가 자기 주도성입니다. 청소년들은 다양한 자기 주도 활동 경험을 통해서 역량을 개발하고 자신의 적성과 미래를 탐색하고 설계하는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청소년 어울림 마당은 그 끼를 펼치는 도화지라고 생각합니다. 청양군과 청소년재단은 청소년들의 잠재 능력 개발을 위한 다양한 정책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청양군은 또 청소년 어울림마당 행사 외에 지역 청소년을 위한 소통의 장을 지속적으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면암 최익현 선생 추모 제향이 최근 모덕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이날 제향에는 모덕회 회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해 최익현 선생의 넋을 기렸습니다. 최익현 선생의 추모 제향은 매년 봄과 가을에 봉행되고 있으며 봄에는 의병을 일으킨 사월 십삼일에 맞춰 영당에서, 가을에는 사당에서 제향이 진행됩니다. 모덕사는 면암 선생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사당으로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돼 있습니다. 지역 먹거리 계획 지역활동가 양성교육이 남양면 행복나눔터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먹거리 정책 강의와 청양군 중점과제, 지역 사례 시사점 토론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은 지역활성화재단 출범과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 구축 등 청양형 먹거리 계획 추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청양군 청렴왕을 선발하는 도전 내가 바로 청렴왕 퀴즈대회가 청양군청에서 열렸습니다. 각 부서를 대표해 백이십 명의 공직자가 참석했으며 청양군 최고 청렴왕은 복지정책과 박경필 주무관이, 우수상은 복지정책과 송은혜 주무관, 장려상은 산림축산과 박성규 주무관이 수상했습니다. 한편 청양군은 지난해까지 충남도 반부패 청렴 시책평가에서 사 년 연속 우수기관에 선정됐으며 올해는 국민권익위원회 종합청렴도 평가 일 등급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